여기 나 피닉스, 피닉스 키트 빨고 감.
걔 봐드림.
저쪽에.
와, 못 빨았다.
빨아 빨아 빨아. 괜찮아.
오케이.
우리 안 봐.
피하나. 걔 핵총 쏘냐 너?
Why you mad? I got a bag, bro. Name hot in these streets, no Tabasco. But I'm so stubbed, that's a fact, yo. And if you think I'm frontin', you can run it back, yo. Go on, run it back. You know that I run it. Everything you wanna do.
근데 lag 좀 나 심해.
어, 나도.
개심해.
All right, hope you're ready.
나 사백오십까지 튀는데?
Let's do this, brothers.
응, 나 멀쩡한데?
나 방금 그 drop 눌렀는데 멈췄어.
<laughs>
죄송한데 이게 잘 안 열려요.
형 여기 오른쪽에. 아, <laughs> 형 움직임이 이거 개반데 이거 이길 수 있나 이거?
나 lag 에반데 이거? 나 ping 세 개 떠.
All right, let's do this thing.
됐네?
나 이거 못 이길 것 같은데? 일 렙 갑옷 입은 뭐 블러드하운드도 못 이길 것 같은데? 이 수준이면? 진짜로. 어, 나 ping 너무 많이 떠요 진짜로.
그냥 도망가실?
나도 오백.
도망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뭐, <clears throat> 몇 명 죽으면, 몇 명, 몇 명 죽으면
아까, 아까 보니까 좀 괜찮아지더만.
Next ring isn't close.
괜찮아서 호스트 뒤지면.
Check your map.
가자, 가자.
서버 좀 싫어하냐고.
나 ping 세 개 떠요 지금.
뭐야, 여기 누가 털었어?
핑 찍히는데 이-
그냥 이스테이트 가자, 이스테이트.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나 지금
괜찮아지면 바로 얘기해. 여기 사람 있다.
뭐 여기도 있다. 나 지금 야지님이 일단은 그 움직임이 일 초씩 멈춰있거든요? 우리 갑옷 색깔 알록달록 오졌다.
<laughs> 일, 이, 삼 레벨.
오졌다리.
앞에 발소리 나는데?
확인.
나 거짓말 안 치고 데미지 여덟 발 씹혔어.
아니 이게 왜 이게 왜 안 맞지? 아까 지금 세 대나 때렸는데 쟤를?
나 데미지 씹힌다니까 지금?
<laughs>
아, lag 진짜. 아,
난 괜찮은데? <laughs>
나는 렉이 엄청 심해. 그냥 개심해 레알로.
I could use that.
나 지금 무슨 게임 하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아 저도. 아니 분명 사...
서버 바꿔야 되나?
트리플 테이크 세 대를 동시에 박았는데 왜 안 맞, 아, 왜 안 맞냐고.
저한테는 근데 맞은 표시로 떴어. 그 표시로만 뜨고 데미지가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지붕이, 어, 뭐야? 와, 이거. <laughs>
어떻게 잡았어? <laughs>
와, 핵이다, 핵이다.
아니, 그게 아니라, lag, 아니, lag 걸려서 한 대 맞을 때 일 초 뒤에 맞았어.
신고해라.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케이알킴 핵이다.
야, 사실 나 핵이야.
살리는 중.
이런, 씨. 어딜 감히.
지브롤터.
아니, 저거 분명 맞았는데?
나 방금 지브롤터도 지금 탄 씹히는데? 나 일 초 뒤에 죽어 자꾸.
뭐하냐? 앞만 보고 달려가네, 얘는.
이거 야지 형이 잡, 야지 형이 잡아줘야 된다, 이거.
야지님이 다 해주세요. 나 지금 뭘 못하겠어 이거 지금.
나도.
<laughs>
와, 핑.
<laughs>
핑 좀 제발. 나 데미지가 진짜 일 초 뒤에 들어가요.
나도, 나도.
들어가긴 하네. <laughs>
아니, 분명 파격을 했거든?
이거,
때렸거든? 데미지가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 맞, 맞는 표시 나는데.
저거 잡으러 가죠.
오케이.
인구수를 더 감축시켜서 내 렉을 풀어야겠어.
나 부르저 어디, 어디다 갖다 버렸지?
내 부르자 줄까?
어?
나한테 총알이 튀어?
어, 아까 시체, 시체박스에 놓고 왔어요.
아, 이거 들어가는 거 아닌 것 같아.
아, 퍼스트 커버 펑?
아니, 분명 두 대를 때렸는데.
뒤로 올 수도 있겠다, 이거.
아,
뒤에 왔다.
뒤에 어디?
여기.
오케이.
칠십오.
Phasing.
펑.
딴 팀 또 쬐는데?
아,
사지랄지, 사지랄지.
라라 개핀데.
이거 살짝 빼봐. 터빈 안에.
퍼스트 펑. 퍼스트 펑.
코스틱 개피.
코스틱 다운. 둘 다 다운이야.
빨리, 빨리, 빨리 밀어야 돼. 한 팀 또 있어요? 이거. 여기 있다. 퍼스트, 아, 뭐야, 펑.
아씨, 왜 안 맞아. 아, 이거 두 팀인데?
이거 살짝 빠져야 될 것 같은데? 뒤에서 오는 것도 있...
뒤로 살짝 빼자.
짚라인 있어요? 짚라인 여기다 받고 이렇게 넘어가도 될 것 같은데?
이쪽에 애들 있지 않았나? 여기 여기 조심.
잠깐만, 이거 좀 위험하다.
우와. 나 잣될 뻔했어.
해봐요. 엎드려야 돼. 야진이 엎드려야 돼.
아니
야진이 엎드려야 돼.
어? 저 새끼 좀 이상하다. Charge rifle 좀.
블로다운드라서 보이는 거.
불, 불타는, 불타는 중? 불타는 중? 불 겁나 타는 중?
하나 다운, 하나 다운.
미라지, 미라지 개피.
하나 둘 다운.
나이스. 오이 오이 우리는 이걸 해내는 존재들이라고.
다 뚜까 패고 내긴다고. 이제 좀 풀린 것 같아. 핑이 지금 팔십, 구십 왔다 갔다 해.
아, 역시 인구수는, 인구수는 정설이야.
음, 풀렸네.
하게.
뭐야, 저 라라 보고
라라 보급이네?
라라보급 같은데 저거?
이런 개들?
어디?
살리는 거 아니야?
여기 떨어지노?
아닌데 저거 부활 비컨인데?
라라보급 아닌 거 같은데?
어? 잡아야지 저거는. <laughs>
살리게 놔둬, 살리게 놔둬. 킬 날리자.
아, 오케이 오케이.
살려 살려 살려. 얘들아 살려 살려 살리라고.
간본, 간보네.
어?
펑!
아 이걸 들켰네.
개피야. 옥상에 개피. 그냥 grapple go.
쉴드 펑 찐피. 개찐피야 개찐피. Hi? <laughs>
아이씨.
Kill leader야 저거? 아, 근데 우리 잘 버텼다. 세 팀 사이에서.
음.
고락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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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렉도 개심해 진짜.
<clears throat>
사운드 왼쪽에
왼쪽?
올라왔어. 다 반반씩 깎아놨어요? 나 힐 좀 할게.
레이스 개피.
야, 안으로 들어갔다.
쟤 정신 나갔나? 쉴드 사, 삼분의 이가 날라갔는데 아직도 쓰고 있네? 다운.
나이스. 밑에 레이스 조심.
라라 개피.
내공이야? 내공이야?
아,
아, 레이스 phasing 뺐어.
나 자가야. 계속 봐.
건물 안에.
딴 팀 왔어. 딴 팀, 딴 팀, 딴 팀.
딴 팀?
아, 이거 살려갖고 못 가나? 오케이.
좀 뒤로 뺄게요. 좀만 더.
오케이, 나 피니스, 피니스 키트 빨고 감.
뒤에 봐드림.
저쪽에.
와, 못 빨았다.
빨아, 빨아, 빨아. 괜찮아.
오케이.
우리 안 봐.
피하나. 얘 핵총 쏘냐 너?
쟤 흰갑인데?
킴님, 나 이거 좀 바꿔줘 지금.
오케이, 오케이.
이거 왼쪽부터 밀어야 돼. 아지님 여기 뒤에 있어. 우리 그거 밀면 힘들 거야 아마.
오케이.
얘네 여기 언덕 뒤에 있거든요. 이거 얘네 밀어내고 우리가 점프 타워 타면 돼.
점프 타고 탔어.
챔피.
하, 하나 다운.
Nice, nice.
발소리.
하나, 아, 살린다. 라라가 살린다.
이거 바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다운, 그냥 다운이야. 확kill.
Nice.
피하나 얘부터 잡아.
와, 죽을 뻔했어.
빨리 heal해봐.
와, 잘 쏜다.
다 잡았고.
야진님 이거. 사람 왔어요?
오는데?
왔다, 앞에.
한 대 때려놨어, 한 대 때려놨어.
와, 잘 쐈다 얘. Last 라 이거 이거. Last last 블러드하운드예요.
Nice. 한 대 더.
저쪽 저쪽 저쪽. Last야 last. 제가 last. Nice. 우리 팀 개잘해.
<laughs> 어, 별거 한 건 없는데 왜 이렇게 지치냐.
Wow!
<laughs> 아씨.
우리가 계속 지칠만한 포지션이 있어.
<laughs>
Nice. 지.
You are the Apex Champions.
어, 재밌겠다. <laughs>
와, 이 kill 데미지 혼자 개 오지게 작살나게 넣네.
<laughs> 이키, 이키.
정제소에 여섯 팀 내리면 다 뭐 근접 무기로 싸울 건가?
<laughs> 두 팀? 다 이쪽으로 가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아니다. 이쪽으로 온다.
하긴 그럼 같이 내릴게요.
오케이.
온다고? 어, 밑에 있다.
오케이.
지붕이 뚠뚠한데 좀만 기다려주시죠.
로바 다운. 못 올라갔어요.
오케이.
왼쪽에 하나 더.
에이팀 왜 말이 없어?
저쪽에 뒤에 뒤에. Nice.
지붕이가 뚱뚱하다고 만만하게 보네 이 친구들. 혼날라고 그냥.
<laughs> 발소리.
여기 아까 총소리 난 거 이쪽인 것 같아. 사람 있네.
어, 확인. 깔아놨는데. 지붕이 안쪽으로 들어가고 전부 다 안쪽으로 들어가거든 중.
고갑이에요. 지붕이. 지붕이 삼십 넣었어.
오케이.
이거 돈 빠졌으면 이기겠다 이거. 코스틱? 그니까 조심해.
응, 코스티.
바로 뒤에 바로 뒤에 바로 뒤에.
아, 나 중탄 없다.
뭐지 저거?
조심 조심.
아, 쉣.
여기 여기 여기. 지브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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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커싱부터.
지붕이 개피.
Nice. 머리 위에 있어. 여기 가스 안에. 조심. 야진이 heal부터 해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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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있다.
여기 앞에.
뒤에 하나 더 있다. 코스틱 나 확kill 쳤고.
Nice. Last 하나.
코스틱 코스틱. 아, 뭐 라라 있네?
라 다운.
아, 이걸 확kill 치네.
아, 이 더러운 새끼들. 여기에 카빈.
음, 제 거 먹으러 일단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차라리 여길 가자.
내 거 먹고 오겠습니다. 야진님 shield 좀 채우셔야 될 듯.
아, 형, 갑바, 갑바 채워, 갑바 채워.
응? 아이.
아, 에바 써야 되겠다. 여기 위에.
맞냐 그거?
나와, 바빠. 나와! 우리도 뒤로 올라갑시다, 이제.
오케이. 다른 애들을 째고 있는 건가? 뒤로 뺀 거 같은데?
싸운다.
응, 딴 팀 있다.
이건 못 참지.
이런. 개야.
밑에 있고 여기 이쪽에 있고.
This could get interesting.
다운.
아, 페파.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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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아, 다운이야? 한 팀 끝났어. 여기 여기 뭐 또 오는 것 같은데?
우와.
Heal heal. 레이스 펑.
안에 코스틱. 헤드펑 찜피.
음, 가고.
음, 잘 가고.
저 레이스 새끼 어딨어? 이 새끼.
죽었어요. 레이스 죽었어. 레이스 죽었고.
오케이 오케이.
저 멀리서 투태 쏘던 애 하나 있는데.
여기.
방갈 궁 던졌다.
갑옷 거의 다 뻥.
방갈 찜피 방갈 찜피.
오케이. 빨갑 감사.
와, 이거 정신한 적이 없으니까 방금 잡기 어렵네.
이번 판 뭐 딜러킹 했나나? 뭐 모르겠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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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앓는 소리 한다, 또.
아니 뭐 한 게 없어 진짜. 또 먼저 누웠잖아요 저. 아까 코스틱 동굴에서 죽임 당했을 때.
어허. 그래놓고 보면은 또 혼자 딜 다 넣고 오면.
아예
아, 그,
그런 거지 뭐, 또.
아니 이번 판은 이번 판은 그 야지님 코인 탑니다.
그러면 나도
뭔 소리야. <laughs>
<laughs> 빛나지. 가자.
나는 여태 밖에서 저격질 했다고요?
저격이 딜 야무지게 잘 나오잖아.
<laughs> 트테라고요? 이십사씩 넣었다고요? 헬멧?
그래서 오 이거 아직.
어, 까빠 많이 갈았다, 방금. 하나 찜피?
푸시 한번 해보자.
라라 까빠 한 칠십?
야 너네 거기서 버릇없게 거기 있지 말고 나와.
쉐드펑 하나? 이쪽에?
일로, 일로 갔어.
맞았다. 한 대 맞았다.
그 뒤에? 어, 뭐야.
이거 another another another.
Another, another. <clears throat> 건방지네? 차지랄 뻔했네.
Nice.
이게
쉐드펑. 디디디디. 형 조심. 나 heal heal.
Nice.
Nice.
끝났고, 여기.
한 팀, 한 팀.
어, 펑. 뭐 어디 갔어?
레이스펑? 레이스펑? 이쪽에?
다 거기 있어요?
오케이.
<coughs>
올라가자, 올라가자.
어, 빨간 거 보급 위에 있어요.
와, 이건 먹어야지.
이건 못 참지. 어이. 이건 못 참아.
크레이버.
야진님 크레이버 지금 달려가신다.
<laughs> 크레이버.
<laughs>
크레이버. 크레이버, 크레이버. 크레이버의 눈 도른자.
야.
크레이버 나왔다.
그래, 그거 먹고 와. 우리 째고 있을게, 여기.
오케이. <clears throat>
어디 있는? 어, 뭐야, 쟤 왜 가만히 있냐?
제 피 없었어요. 피가 없어서.
아, 아, 뭐야. 아. 아니!
어여, 저 heal 좀 합시다, 야진님. <laughs>
<laughs> 아, 크레이버 쏘는데 앞에다가 돔실드를 깔아버리네.
아래로 내려갔나?
살렸다.
오케이. Nice.
아,
펑, 펑, 펑. 레이스 phasing 썼다.
페이지. 이건 못 참지.
오늘 가, 이 새끼야.
두 명이야, 얘네?
뒤에 있는데?
두 명이야.
뒤에 블러드하운드?
아, 이게 안 맞네? 아, 네.
아, <laughs> 지지.
<laughs> 크레이버가 맞췄다.
아, 총으로 혼내줄라 했는데. Nice.
야진님 크레이버를 내가 도움으로 다 막았는데? <laughs>
<laughs> 그니까.
Why you mad? I got a bag, bro.
와, 아무것도 안 했다.
Name hot in these streets, no Tabasco.
You are the Apex Champions.
But I'm so stubbed, that's a fact, yo.
아, 오랜만에 크레이버 좀 써보겠다, 그거 진짜.
And if you think I'm frontin', you can run it back, yo.
<laughs>
Go on, run it back.
알았어, 알았어. 내가, 내가 지불을 다 안 할게. 내 지불 다 안 하면 되겠다.
You know that I run it. Everything you wanna do, I already done it.
아니, 아니, 하고 싶은 거 해.